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시면서 또 함께 기도하시면서 이 하루를 시작하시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4장 3절 말씀입니다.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함이니라. 열심히 구해도 얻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구하는 자들에게 후히 주시는 하나님께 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열심히 구했는데도 얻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 큰 이유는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입니다. 욕심을 채우기 위해 잘못된 동기와 목적으로 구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구하지 않는 것은 자신의 욕심을 위하여 구하는 것이 됩니다. 욕심으로 구하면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할 때 다툼과 싸움이 일어납니다. 서로 미워하고 반목하는 살인의 모습이 일어납니다. 구하는 것을 얻을 수 없습니다. 욕심은 끝이 없기 때문입니다. 욕심으로 얻은 것은 만족함을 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욕심으로 구하는 것은 얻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얻지 못하게 되면 다툼과 싸움으로 이어집니다. 얻지 못함의 이유를 다른 사람에게서 찾기 때문입니다. 잘못된 자신의 욕심의 마음을 돌아보지 않기 때문입니다. 구해도 얻지 못할 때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욕심으로 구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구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구하지 않는 것입니다. 잘못된 기도입니다. 잘못된 기도는 정욕으로 쓰려고 구하는 기도입니다. 잘못된 동기와 목적으로 구하는 기도입니다. 자신의 욕심과 쾌락을 위해 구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바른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바른 동기와 목적으로 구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기쁨을 위해 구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기도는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의인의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기도는 기도의 우선순위를 잘 정한 기도입니다. 기도의 우선순위를 잘 정한 사람은 삶의 우선순위도 잘 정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기도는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삶으로 이어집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사람은 바른 기도의 사람입니다. 바른 기도의 사람은 바른 삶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사람입니다. 우리의 삶과 존재의 동기와 목적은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분의 뜻을 이루기 위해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갑니다. 말씀을 순종으로 행하는 것이 참 믿음입니다. 바른 기도의 사람은 참 믿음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기도는 하나님께서 들으십니다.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바른 기도는 하나님을 나의 뜻에 굴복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나를 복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기도하는데 얻지 못한다면 무엇을 위해 구하고 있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오늘 묵상하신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다음 질문에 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무엇에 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까? 지금 내가 기도하고 있는데 만일 내 기도가 응답되지 않고 있다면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 속에서 보여지는 하나님, 이 말씀 속에서 발견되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오늘 말씀을 통하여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위로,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뜻, 그 하나님의 음성은 무엇인가요? 본문에서 발견한 하나님의 음성을 따라 나는 무엇을 결단할 수 있을까요? 오늘 묵상하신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께 간구하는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하시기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구하는 바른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하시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추수감사주일을 앞두고 계속 감사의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 해를 돌아보면서 우리 교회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감사함으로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병약한 가족들과 성도들, 또 우리 성도들의 그 치유와 회복을 위해서, 우리 성도들의 가정과 기업을 위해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